2023년 11월 8일 수요일입니다. 서머타임이 해제되고 이제 며칠이 지났는데 확실히 저녁이 빨리 옵니다. 어둠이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어둠 가운데 가장 필요로 한 것은 빛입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가장 우리에게 필요로 한 것은 주님의 빛이고 말씀의 빛이고 진리의 빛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빛을 따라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말씀의 빛을 붙들고 그렇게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때에 우리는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할 것이냐, 혹은 결혼을 할 것이냐, 그런 것에 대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인데요. 어떤 말씀인지 살펴보겠습니다. 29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아내 있는 자들은 아내가 없는 것처럼, 아내가 없는 것처럼 행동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총각 행세를 해라, 반지를 빼고 마치 결혼 안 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해라, 이런 뜻인가? 그런 뜻일 리가 없죠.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 앞에 있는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그때가 단축하여졌다, 이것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때는 예수님의 재림할 때가 단축했다. 즉, 곧 주님 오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곧 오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텐데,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 부부의 인연에 얽매여서 그렇게 집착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이겠지요.
그런데 너무 종말론적이고 도피적이어서 조금 거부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아내를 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아내는 남편을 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아내에게 혹은 남편에게 짐을 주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만합니다. 제가 실제로 여러분을 보았는데요. 어떤 남편이 있어요. 아내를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운전도 시키지 않아요. 모든 운전은 남편이 다 하니까 전혀 어려움 없이 아내는 운전면허증도 나지 않습니다. 은행, 관공서, 전기세 내는 거 모든 것을, 또 영어도 불편하고 그러니까 남편이 모든 걸 다 해줍니다. 아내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전혀 불편함 없이 남편을 의지하면서 열심히 결혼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지요. 아무리 아내를 사랑해도 먼저 떠나게 되면 남아있는 아내를 챙겨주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그 권사님인 경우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남편이 있을 땐 아무 불편함 없이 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막상 남편이 떠나고 나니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장 보러도 못 갑니다. 목사님, 저는 바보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매일 울고 늘 어렵고 힘들어하는 그런 권사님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혹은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아무것도 독립할 수 없게 모든 것을 책임지다 보니까 떠나고 나서 남아있는 사람 혼자 힘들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치 아내가 없는 것처럼 총각 행세를 해라 라는 것이 아니라 아내에 대한 집착을 버려라. 아내는 남편에 대한 집착을 버려서 독립적인 개체로 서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언젠가 우리 개인에게도 개인의 종말이 오지 않겠는가. 그런 말씀입니다. 30절 말씀 봅니다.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는요, 막 울고 있는데 울지 않는 것처럼, 또 기쁜데 기쁘지 않은 것처럼 해라. 마치 무슨 표정 관리를 하고 포커페이스를 해라 이런 뜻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희노애락, 즐겁고 화나고 또 슬프고 기쁘고 이런 우리의 감정에 너무나 얽매여 있습니다.
시편 90편 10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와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는 인생인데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기쁘면, 작은 일에 기쁘면 너무 기뻐하고 슬프면 아주 작은 거 그거 가지고 너무 슬퍼합니다. 그것이 마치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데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었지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기껏해야 70, 80, 요새는 100세 시대에서 100세를 산다고 해도 신속히 날아가는 아주 짧은 인생인데 그 인생에 슬픔에 빠져서 기쁨에 빠져서 그렇게 감정의 소용돌이에 얽매여 있으면 얼마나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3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은 이야기인데 다윗이 지혜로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내가 큰 공을 세워서 아주 잘 나갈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내가 절망하고 너무 힘들어할 때도 낙심하지 않고 얼른 일어날 수 있는 문구를 이 반지에 새겨라. 그랬더니 솔로몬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렇게 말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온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걸 생각해야 돼요. 세상의 물건들, 세상의 많은 것들 가지고 있으면서 자랑하고 있지만 그 또한 지나가리라. 그것에 집착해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사람입니까? 물건입니까? 감정입니까? 세상의 어떤 무엇에 여러분 얽매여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할 때 그렇다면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그러면 무엇에 우리가 매달려야 되겠습니까? 그러한 감정에 초연할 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완전하게 붙들어 주시는 온전하신 그 사랑을 오늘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변하지 않는 그 주님의 사랑만 온전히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또래 임원 모임이 있습니다. 또래 임원들 각 또래 어떻게 활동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모여서 또래에 대해서 또 내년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같이 의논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또래 임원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닥쳐 있는 것들, 그것이 사람이든 혹은 어떤 물건이든 혹은 그것이 감정이든 그것의 소용돌이에 내가 집착해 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어떤 것이든 모두 지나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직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나를 붙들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놀라운 사랑만 온전히 붙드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 또래 임원들이 모임을 갖습니다. 우리 교회 또래들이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래들이 더욱 활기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래들이 더 기쁘게 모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우리 또래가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힘찬 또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평소 나오던 때보다 훨씬 어두워져 있습니다. 서머타임이 끝났으니까요. 그래도 여러분이 저녁 시간에 교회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교회에서 뵐 수 있는 분들 또 보여서 또 예배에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세요.